쌤아, 말하면서 읽어, 말하면서. 내용을. 그럼 모르면 아빠가 얘기해 줄게.
뭐야?
책 내용을 모르면 아빠가 얘기해 줄 테니까 보면서 말하면서 읽어봐.
자네가 먼저.
응. 처음부터 봐야지. 응.
여기야?
맨 처음.
여기.
응. 내용을 얘기해야지.
꼬마,
응?
꼬마
아, 꼬마 도깨비가? 꼬마 도깨비가 왜 나, 뭐라고 하는 거야?
어, 넌 발레리나.
응?
반지, 네. 이렇게.
뭐라고? 뭐라고, 쌤아?
다 넘겼다. 다.
다 봤어?
어.
다른 책 봐, 또.
호주 빌렸다.
어, 말벌이 꿀벌 집에 쳐들어왔지? 근데 꿀벌들이 어떻게 이길 수 있었어?
그래. 침으로, 침으로.
침으로 이겼어? 마야가 미리 정보를 알려줬지? 감옥에서 탈출해가지고.
이걸로 침으로 했다?
응, 응. 침이 있으니까
침이 있으니까 싫어졌다.
말벌을 무찌를 수 있었어.
싫어, 그래도 싫어졌다.
쓰러졌냐고?
어.
아니, 도망갔어, 이제 말벌들이.
제발 아버들인지 도망갔다, 아빠.
꿀벌들이 잘 막아냈거든, 공격을.
응.
힘을 합쳐서, 힘을 합치면은 말벌도 꿀벌을 이기기가 힘들어.
그래도 도망갔다.
응.
그래가지고 여기. 그래가지고 왕이 마한테 나를 좀 도와주겠네. 이렇게 딱.
도와줘서 고마워 라고 얘기했지?
응. 아빠, 마야가 꿀루 따러 갔지, 아빠.
응. 멀리 가면 돼, 안 돼?
안 돼.
멀리 가지 마라 그랬지. 뭘 조심하라 그랬어?
엄마, 아빠랑 사람이랑.
음, 말, 사람은 조심하라고 얘기는 안 했어.
음,
말벌을 조심하라 그랬지.
이거? 마블이라 또
바깥 세상은 위험한 곳이라고 카산드라 언니가 얘기해줬지?
아빠, 이상한 왜?
말벌이야, 걔는.
이상한 마블?
말벌은 이상한 게 아니라 말벌도 벌 중에 하나인데 말벌은 꿀벌보다 더 커.
꿀벌이 작은데?
음.
응, 왜, 음, 구구.
뭐얘? 책을 읽는 거야? 넘기는 거야?
무슨
아빠 위에다 올리지 말했잖아. 위에다 올리면 무거워서 떨어진다고.
왜 후쿠선장이들이 왜 웬디 아이들 왜 잡아갔다 아빠? 웬디야 피터팬이.
음. 후크 선장은 나쁜 사람이라 아이들을 잡아갔어.
근데 피, 피터팬들이 얘 피터팬이랑 얘 팅커벨이랑 같이 찾으러 갔다.
음.
들려주고
아이들을 그 구출해줬지.
구출이 해줬지. 이 아이들, 이 아이들, 이 아이들이랑
발을 왜 이렇게 긁어? 응?
그냥 꼬집었다.
왜?
아프니까.
발이 왜 아파? 무좀이야?
뭐 있어?
무좀 있어?
아니,
무좀 아니야?
어, 더러운 거.
응, 깨끗이 씻어야겠지.
아빠가 다음부터는 깨끗하게 씻고줘.
음.